자, 안녕하세요. 꿀벌스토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텔콘, 케이피엠테크, 한일진공, 주주총회 그리고 감사보고서에 대해서 함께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먼저 텔콘 알에프 제약입니다. 가장 늦게 주주총회가 열리고 또 가장 최근에 감사보고서와 주주총회 공, 공고가 이렇게 뜨기도 했죠. 그래서 좀 보시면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십일 어, 화요일 오전 아홉 시에 텔콘 알에프 제약의 정기 주주총회가 열립니다. 장소는 용인에서 열리고요. 사암리 구백 중기개발, 중기개발원 삼 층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단일 거래 규모가 일정 규모 이상인 거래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이에요. 엠마우스 사이언스로부터 매출액이 약 이십사억 정도 발생을 했고요. 이십사억. 그리고 사채권 취득, 에이엠아이 인베스트먼트 사채권 취득 거래가 이십억 정도, 그리고 지분 취득, 케이피엠테크 지분을 육십삼억 정도에 취득을 했고, 그 다음 전환사채를 다섯 건을 발행을 했고요. 한일진공 대상으로 구십억, 한일인베스트먼트 대상으로 구십억, 한일진공으로 다시 사십삼억, 한일진공 대상으로 이백이십억, 그리고 에버코어 인베스트먼트 홀딩스를 대상으로 백사십사억 정도를 전환사채 발행을 했고, 그리고 전환사채 취득을 케이피엠을, 케이피엠으로부터 칠십팔억, 그리고 한일진공으로부터 백사십삼억 이천만 원에 취득을 합니다. 그리고 에버코어 인베스트먼트 홀딩스의 지분을 약 사백팔십억 정도에 취득을 합니다. 거래총액이 일정 규모 이상인 거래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예요. 한일진공은 사백구십육억, 매출액 대비 구십칠 퍼센트, <clears throat> 에버코어 인베스트먼트 홀딩스는 육백이십이억, 매출액 대비 백이십 퍼센트, 그리고 한일인베스트먼트는 구십억, 케이피엠테크는 팔십억, 텔콘 비나, 베트남 중소기업이죠. 삼십억 정도 거래를 했습니다. 감사 의견입니다. 감사 의견 적정 받았습니다. 뒤에서 좀 자세히 볼게요. 케이피엠테크는 삼월 이십구일 월요일, 다음 주 월요일 오전 아홉 시에 열립니다. 안산시 단원구에서 열립니다. 케이피엠테크가 그쪽에 위치해 있죠. 단일 규-, 거래 규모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텔콘 알에프 제약에게 이제 자산 매각을 팔십억 정도 했고요. 매출 거래는 케이피엠테크 비나 사십억, 매입 거래는 일억 팔천만 원 정도 했다고 합니다.
거래 총액 한번 보실게요. 텔콘 팔십억, 케이피엠테크 비나가 사십이억 정도입니다. 감사 의견 적정 받았고요. 마지막으로 한일진공 보시겠습니다. 삼월 이십육일 이번 주 금요일입니다. 가장 빨리 열리죠. 그래서 금요일은 한일진공, 월요일은 케이피엠테크, 화요일은 텔콘 알에프제약. 한일진공은 인천에서 열리고요. 케이피엠테크는 안산시 단원구에서 열린다고 했었죠. 그리고 텔콘 알에프제약은 용인시에서 열립니다. 단일 거래 규모 보시겠습니다. 사채권 취득, 텔콘 알에프제약으로부터 사채권을 취득을 하는데 총 한 삼백십억, 삼백오십억 정도 발생을 했고요. 자산양도 백사십삼억에 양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한일인베스트먼트 자금 대여가 구십억 정도 거래를 발생했습니다. 거래 총액 보실게요. 텔콘 알에프제약은 사백구십육억, 그리고 한일인베스트먼트는 백이십사억 이렇게 왔다 갔다 했다는 얘기입니다. 소속부 변경 이슈가 있습니다. 우리 한일진공 그동안은 투자주의 환기 종목이었어요. 소속부 없음. 그래서 에이치티에스에서 보면은 그 호가창에서 보면 제일 상단에 투자주의 환기 종목 혹은 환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었고, 혹은 설정을 좀 어떻게 하신 분들은 음 창에서 한일진공이란 글씨 자체가 뭐 핑크색이라든지 아니면 뭐 다른 색깔로 보이셨던 분들이 계실 겁니다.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중견기업부에 해당된다는 사유로 중견기업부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 감사 보고서 내용에 보시면 맨 아래쪽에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음, 자본잠식률, 그리고 최근 삼 사업연도의 법인세 비용 차감 전 계속사업 손실률, 그리고 최근 사 개 사업연도의 영업손실, 그리고 손상차손 비율 오십 퍼센트 이상 해당 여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게 이제 만약에 어느 하나 요건에 부적합하다는 얘기가 나오면 감사 의견이 적정이 나올 수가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얘기는 상장 폐지 사유에도 해당될 수 있고 또는 관리 종목 사유에도 해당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행히 텔케한 삼형제는 해당되는 내용이 없습니다. 세 종목 모두 적정 평가를 받았습니다. 자, 이상으로 텔콘, 케이피엠테크, 한일진공 삼형제의 주주총회 그리고 감사보고서 내용을 함께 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화이팅입니다.